네, 정부의 강력한 규제 정책에 요즘 부동산 시장은 방향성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규제 지역이 까다로운 분양 조건으로 눈치 보기가 계속되는 반면 비규제 지역에서는 보다 공격적인 분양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윤혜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창원 마산 합포구에 870세대 규모로 분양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모델하우스가 문을 열자 구경하려는 사람들의 방문이 잇따릅니다. 같은 창원이지만 성산구와 의창구가 규제지역인데 반해 비규제 지역 분양이라는 점을 내세웠습니다. 전매 제한 등 각종 규제에서 자유로운 만큼 위축된 분양시장에서 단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전매가 가능한 거니까 많은 돈 안 들이고 투자할 수 있는 거라서.
비규제 지역을 중심으로 봄 분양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창원 마산 합포구 가포동, 김해 신문동 일대 각각 840여 세대, 1,200여 세대 아파트 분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들 모두 비규제 지역인데다 대부분 3.3제곱미터당 800에서 1,000만 원 정도로 저렴한 분양가를 강점으로 내세웁니다. 부산 등 규제 지역에 분양 예정인 대형 건설사들이 분양가를 놓고 가격 저울질로 시간 끌기에 나섰다면 그 자리를 비규제 지역 아파트가 차지하는 셈입니다.
규제지역 대비 자유로운 청약 조건을 가지고 있어 유주택자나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하고 계약 즉시 전매 및 무제한 전매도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규제 지역을 비껴간 부동산 시장의 풍선 효과가 올봄 분양시장에서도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KNN 윤혜림입니다.